그럼 이건 편견일 뿐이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영업을 하고 사업을 한다면 사람들에게 깊숙이 박혀있는 편견이 있다면 그 편견을 최대한 이용할 방법을 연구해야 되는 게 옳은 방법이죠. 안녕하세요. 일상의 최적화 도구를 찾는 여정 미라클 노마드입니다. 제가 부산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동료 중에 아주 심하게 걸쭉한 사투리를 쓰는 분이 있거든요. 개인적인 통화를 할 때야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공적인 일과 관련된 전화를 할 때나 회의를 할 때도 심한 사투리를 쓴다는 겁니다. 뭐뭐 하지에 또는 뭐뭐 아닌가에 뭐 이런 말투인데요. 저는 이게 계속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뭔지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불편한 거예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나 보더라고요. 다른 동료도 사투리 좀 쓰지 말라고 하는데 사실 사투리를 쓰는 건 문제가 아니잖아요. 저도 사투리를 쓰고 있는데 저보고는 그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도 사투리를 쓰고 있는데 왜 유독 저 사람의 사투리는 뭔가 불편한 걸까 하고요. 그러다 이건 사투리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상도 사투리 안에서도 뭔가 암묵적인 룰이 있는 거죠. 상황과 장소에 따라서 써도 되는 말이 있고 안 되는 말이 있다는 말인데요. 서울말도 보면 공식적인 장소나 사업상 하는 대화에서는 저기요 또는 했거든요 이런 말은 쓰지 않잖아요. 이건 어디 정한 건 아니지만 상황과 장소에 맞는 말투가 있고 태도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일종의 편견이잖아요. 어디 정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하지만 편견이 자리를 잡으면 신념이 된다는 말도 있잖아요. 저도 그래서 마음이 불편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건 편견일 뿐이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영업을 하고 사업을 한다면 사람들에게 깊숙이 박혀있는 편견이 있다면 그 편견을 최대한 이용할 방법을 연구해야 되는 게 옳은 방법이죠. 누군가는 적절한 말투와 태도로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선다는 것이죠. 비단 말투만이 아닙니다. 외모도, 복장도, 은연중에 드러나는 사소한 습관도 모두 사업 파트너에게는 어떤 첫인상을 줄 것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그리고 첫인상은 사업 전체가 성사될지 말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정리하자면 첫 번째, 사투리든 아니든 장소와 상황에 맞는 말투를 써야 한다. 두 번째, 단순한 편견일 뿐이라면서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편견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는 것이 사업하는 사람의 태도다. 세 번째, 외모, 복장, 습관 등 첫인상을 결정하는 요소가 사업 전체를 성사시키는 요소가 될 수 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올게요.